요즘 인천공항 출국장에 서 있으면 예전과는 확연히 다른 공기가 몸에 닿는다. 전광판에 딸깍이는 소리, 캐리어 바퀴가 바닥을 긁는 마찰음, 그리고 이상하게 넓어 보이는 빈 공간. 한때 그 자리에는 단체 모자를 맞춰 쓰고 서로 사진을 찍어주던 60대 여행객들이 많았다. 출발 전부터 들떠 있었고, 여행이 인생의 보상처럼 느껴졌다. 누군가는 이제 우리도 살았다 라며 웃었고, 누군가는 출국장 유리창 앞에서 손주에게 영상통화를 걸어 할머니, 비행기 탄다 를 자랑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은 눈에 띄게 없다. 게이트 앞 의자 한 줄이 통째로 비어있고 단체 티셔츠의 색도, 자, 하나, 둘, 셋의 합창도 사라졌다. 셀카봉을 돌리며 단체 사진을 맞춰주던 낯익은 분주함 대신 젊은 여행객들의 이어폰과 낮은 속삭임만 남아있다. 옆을 지나던 직원이 낮게 중얼거린다. 요즘은 어르신 단체가 잘 안 보여요. 그 짧은 말이 이 장면의 사건이다. 처음 사람들은 이것을 유행이라 불렀다. 젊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더 많이 가는 시대가 되었으니 당연하다고 넘겼다. 그러나 출국장이라는 무대는 솔직하다. 줄의 길이와 시선의 높이, 사진을 찍는 방식까지 바뀐다. 놀라운 디테일은 여기 있다. 예전엔 단체가 체크인 카운터를 점령하듯 들러섰다면 지금은 같은 시간대에 혼자 또는 둘이 조용히 지나간다. 게다가 60대가 완전히 사라진 것도 아니다. 한 남자는 여권을 쥔 손으로 잠시 멈춰 항공권 가격 안내판을 바라보다가 아무 말 없이 발길을 돌린다. 그 뒷모습이 더 크게 말한다. 떠나는 사람 수가 아니라 떠나는 방식과 망설임이 바뀐 것이다. 관찰자는 그 변화를 보며 한 가지 학술 용어를 떠올린다. 집단적 환상. 은퇴하면 해외로 떠난다는 말이 모두의 약속처럼 돌았지만 막상 은퇴 후의 삶은 그 약속을 다른 기준으로 교정한다. 지금 이 빈자리는 단순한 공백이 아니라 노후의 기준이 이동하는 신호처럼 출국장 전체에 번져간다.
왜라는 질문이 이제 막 공항 바닥에서부터 일어나기 시작한다. 그는 그날 공항을 나오자마자 휴대전화 화면을 켰다. 출국장의 빈자리를 기분 탓으로 넘기고 싶었기 때문이다. 젊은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더 많이 가는 시대가 되었고 단체 관광이 줄어든다니 그럴싸한 설명은 이미 머릿속에 있었다. 그런데 숫자를 확인하는 순간 그 설명은 힘을 잃었다. 그가 들여다본 자료에서는 2014년 60대 해외여행 비율이 40%였고 2024년에는 18%에 불과했다. 10년 만에 절반 이상이 사라진 셈이었다. 더 이상 유행 변화라는 말로는 부족했다.
여기서 장면이 하나 더 붙는다.
통계를 찾다 보면 25년 통계는 아직 산출된 것이 없어서 라는 문장이 튀어나와 그를 멈칫하게 만든다. 연도 하나가 비어있다는 사실이 이상하게도 더 선명한 공포를 만든다. 빈칸은 사람을 더 많은 상상으로 몰아넣는다. 그는 속으로 묻는다. 60대는 갑자기 여행을 싫어하게 된 걸까? 아니면 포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생긴 걸까? 그 질문이 바로 주요 사건의 두 번째 파도다. 출국장의 빈자리보다 더 크게 그의 머릿속에서 무너지는 확신이다.
그는 자신이 방금까지 믿었던 상식을 되짚는다.
60대는 원래 여행을 꿈꾸던 세대였다. 젊을 때는 회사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부모 봉양 때문에 떠날 수 없었다. 그래서 은퇴 후에는 가장 먼저 해외여행을 떠나겠다고 말하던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시간이 생기자 발걸음이 멈췄다. 이 모순이야말로 인지부조화다. 꿈은 그대로인데 행동이 반대로 움직일 때 사람은 이유를 만들어 붙인다. 누군가는 요즘은 그냥 귀찮아 라고 말하고 누군가는 국내가 더 좋아 라고 웃어넘긴다. 그러나 숫자는 웃지 않는다. 숫자는 조용히 말한다. 이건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기준이 바뀐 것이다.
놀라운 디테일은
감소가 한 번에가 아니라 서서히 진행되었다는 점이다. 어느 해에 갑자기 꺾인 것이 아니라 매년 조금씩 밑으로 내려가며 습관 자체를 바꿔버린다. 그래서 그는 결론을 서두르지 않기로 한다. 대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간다. 무엇이 60대의 설렘을 긴장과 부담으로 바꿔놓았는가? 그가 통계의 낙폭을 확인한 뒤 다음으로 따라간 곳은 공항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60대에게 해외여행은 더 이상 설렘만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출발 전날 밤, 짐을 싸다가도 문득 멈춘다. 언어가 통하지 않을지 모른다는 불안이 먼저 올라오고, 간판 하나 못 읽어 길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뒤를 잇는다. 현금 없이 결제해야 하는 환경에 대한 당혹감, 식당에서 주문 하나 제대로 못할까봐 생기는 긴장까지 작은 걱정들이 서로 손을 잡고 커진다. 젊을 때는 이런 낯섦이 모험이었지만 나이가 들면 낯섦은 필요 없는 비용처럼 느껴진다.
여기서 하나의 사건이 터진다.
출국장 자동 체크인 기계 앞에서 어떤 60대 부부가 화면을 몇 번이고 눌렀다가 결국 뒤로 한 발 물러선다. 여권 인식이 왜 안 되지? 짧은 대화가 오가고 뒤에 서 있던 젊은 여행객이 무심하게 말한다. 앱으로 하시면 더 빨라요. 그 순간 부부의 표정이 동시에 굳는다. 그 말이 공격은 아니었지만 마음은 그렇게 받는다. 나는 이 속도를 따라갈 수 있을까? 놀라운 디테일은 문제의 핵심이 영어 실력이 아니라는 점이다. QR코드, 인증문자, 카드 결제, 앱 로그인 같은 절차가 한꺼번에 몰려오면 머릿속에서 인지적 부하가 폭증한다. 말이 통하느냐보다 절차를 놓치지 않느냐가 더 큰 공포가 된다.
그래서 60대는 계산을 시작한다.
여행의 즐거움보다 여행이 요구하는 준비의 부담이 더 무거운지 저울질한다. 위험 회피 성향은 나이 들수록 비겁함이 아니라 지혜에 가깝다. 실수 한 번이 남은 일정을 통째로 망칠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들은 경험에서 배웠다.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라는 질문이 생기면 기대는 서서히 깎인다. 아직 비행기를 타지도 않았는데 이미 피곤해진 느낌. 이 마음의 피로가 쌓이면 다음 선택은 조용히 정해진다. 이번엔 안 가도 되겠다. 그 질문은 별일 아닌 것처럼 시작된다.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한번 떠오르면 그 뒤로는 낯선 풍경이 더 이상 낭만으로 보이지 않는다. 일본에서 간판을 읽지 못해 한 시간을 헤맸다는 이야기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고, 유럽에서 긴 줄을 서다 결국 포기했다는 고백이 술잔 사이를 떠돈다.
젊을 때는 길을 잃어도 웃으며 추억이지로 끝났지만 지금은 다르다. 길을 잃는 순간 발바닥이 먼저 아프고 마음이 먼저 위축된다. 낯섦이 모험에서 비용으로 바뀌는 순간이다. 주요 사건은 아주 평범한 장면으로 펼쳐진다. 지하철 노선도가 복잡한 도시에서 60대 여행객 한 명이 스마트폰 화면을 확대했다 줄였다를 반복한다. 이게 맞나? 옆 사람에게 묻고 싶지만 상대의 속도가 너무 빠르다. 결국 그는 플랫폼 한쪽으로 비켜서고 사람들의 흐름이 등 뒤에서 바람처럼 지나간다. 그 바람이 말없이 밀어붙인다. 빨리, 빨리. 한국에서 익숙한 빨리가 해외에서는 낯선 공포가 된다. 놀라운 디테일은 그들이 길을 잃어서 힘든 게 아니라 남에게 폐가 될까봐 더 힘들어한다는 점이다. 늦게 걷는 발걸음이 민폐가 될까? 주문을 더듬는 말투가 뒷사람을 화나게 할까? 그래서 스스로 한 발 물러난다. 그 한 발이 여행 전체를 무겁게 만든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 하나가 열린다.
어떤 사람들은 말한다. 그건 그냥 적응 문제야. 더 다녀야 익숙해져. 다른 사람들은 고개를 젓는다. 익숙해지기 전에 지쳐. 이 갈림길에서 등장하는 단어가 있다. 집단적 환상. 모두가 은퇴하면 떠난다를 말했지만 실제로 은퇴가 주는 것은 시간만이 아니었다. 체력의 한계, 절차의 복잡함, 그리고 낯섦을 감당할 여유의 감소가 함께였다. 떠나는 것이 정답이라는 사회적 주문이 흔들릴 때 사람들은 자신에게 더 솔직해진다.
그 솔직함은
결론을 서두르지 않는다. 다만 방향을 바꾼다. 모험이 아니라 안정으로, 낯섦이 아니라 익숙함으로. 그리고 그 방향 전환은 곧 다음 장면에서 몸의 문제로 이어진다. 마음이 먼저 지치면 몸은 더 빨리 신호를 보낸다.
비행은 이제 이동이 아니라
하루를 통째로 삼키는 의식이 된다. 젊을 때는 비행기에서 조금 불편해도 도착하면 바로 움직일 수 있었다. 그러나 60대의 몸은 다르게 반응한다. 매 시간만 지나도 다리가 붓는 듯 붓고 허리가 굳고 목은 기내 공기에 마르며 잠은 얕게 쪼개진다. 창밖의 구름은 평온한데 몸 안에서는 작은 경보가 계속 울린다.
조금만 더 참으면 돼. 스스로를 달래도 좌석 벨트는 자꾸만 허리를 조인다.
그날의 주요 사건은 비행 후 도착 게이트에서 벌어진다. 출국 전에는 도착하자마자 야시장부터 가자던 사람이 도착하자마자 공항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른다. 우리 호텔 가서 잠깐만 눕자. 말은 가볍지만 표정은 무겁다. 계획표에 있던 첫 일정이 조용히 지워진다. 여행의 시작이 설렘이 아니라 회복으로 바뀌는 순간이다. 놀라운 디테일은 이 피로가 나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자세와 정체에서 증폭된다는 점이다. 기내 통로에서 스트레칭을 하려다 옆 승객의 눈치를 보며 다시 앉는다. 화장실 줄에 서 있다가 발끝 저림을 느끼고 물을 한 컵 더 받아든다. 어떤 이는 발목이 꽉 조이는 양말을 벗어 손가락으로 눌러본다. 눌린 자국이 오래 남아있자 웃으려다 말고 조용해진다. 비행기 타면 다리 풀어야 한다더라. 그 말이 농담처럼 들리던 시절이 끝난 것이다. 장시간 같은 자세가 몸에 부담이 된다는 이야기가 익숙해지면서 여행은 가고 싶다보다 괜찮을까가 앞선다.
이렇게 침묵이 쌓이면 60대는 계산을 시작한다.
여행 5일의 즐거움과 그 뒤 1-2주의 회복 기간을 저울에 올린다. 손실 회피가 여기서 등장한다. 즐거움을 얻는 것보다 회복 불능의 손실을 피하는 쪽으로 마음이 기운다. 다녀와서 병원 가는 건 싫어. 짧은 한마디가 모든 논리를 끝낸다.
이 대목에서 공개적 논쟁이 생긴다.
그래도 인생은 경험이야, 가야지 라는 목소리와 경험도 체력이 받쳐야 경험이지 라는 반박이 부딪힌다. 관찰자는 두 말 모두 맞다고 생각한다. 다만 60대는 더 이상 무리함을 미덕으로 두지 않는다. 비행 자체가 하루를 소모시키는 일이 된 이상 그들은 다음 질문으로 넘어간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거리의 끝은 어디까지인가?
마음이 계산을 시작하고 몸이 신호를 보내면
마지막으로 남는 질문은 한 문장으로 수렴한다. 해외에서 아프면 어떡하나? 이 질문은 여행지에서가 아니라 여행 준비 단계부터 사람을 짓누른다. 캐리어를 열어 옷을 넣다가도 약봉투 앞에서 손이 멈춘다. 평소 먹던 약은 충분한가? 처방전은 챙겼나? 현지에서 같은 약을 구할 수 있나?
보험 가입 화면을 보다가도 보장 범위를 읽는 눈이 빨라졌다가 다시 미려진다. 작은 글씨가 갑자기 벽처럼 느껴진다. 주요 사건은 공항이 아니라 병원 대기실에서 터진다. 출국을 앞둔 60대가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들고 앉아있다. 의사는 큰 문제는 없는데 무리하지 마세요 라고 말한다. 그 말은 안전을 위한 조언이지만 여행 앞에서는 경고처럼 들린다. 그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는 동행자에게 짧게 말한다. 이번엔 국내로 하자. 그 순간 해외여행은 실패가 아니라 우선순위에서 밀려난다. 놀라운 디테일은 언어가 공포의 핵심이 아니라는 점이다. 해외에서 병원에 가야 할 상황이 오면 단어 하나를 몰라서가 아니라 상황을 통제할 수 없다는 느낌 때문에 무너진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비용이 얼마나 나올지, 검사 후 이동은 가능한지. 여기에 가족에게 짐이 될까봐 숨기는 마음까지 얹히면 불안은 더 커진다. 괜찮아, 괜찮아 라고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한 가지를 상상한다. 낯선 진료실의 차가운 조명, 이해하지 못하는 설명, 카드 결제 화면에 찍히는 예상 밖의 금액. 상상만으로도 여행은 무겁다.
여기서 학술 용어 하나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
예상된 후회. 사람은 미래의 후회를 미리 계산해 행동을 바꾼다. 만약 거기서 아프면 내가 왜 갔나 후회할 거야. 이 문장이 떠오르는 순간 여행의 장점은 흐려지고 단점은 선명해진다. 그래서 60대는 안 가는 선택을 더 자주 한다. 그것은 겁이 아니라 전략이다.
이 지점에서
공개적 논쟁이 다시 열린다. 보험 들면 되지 라는 말과 보험이 마음까지 보장하진 않더라 는 말이 맞부딪힌다. 관찰자는 후자의 침묵을 더 오래 기억한다. 여행은 결국 몸의 이동이 아니라 불안을 감당하는 능력까지 포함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불안을 견디는 힘은 돈의 문제와 만나면서 더 결정적으로 방향을 틀기 시작한다.
마음과 몸이 이미 여행을 조심스럽게 만들었는데 마지막 장벽은 늘 현실의 얼굴을 하고 나타난다. 돈이다. 최근 몇 년 사이 항공료가 올랐고 숙박비가 올랐고 현지 물가도 함께 올랐다. 반면 60대의 고정 수입, 특히 연금으로 들어오는 돈은 여행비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다. 그래서 계산기가 등장한다.
이번에 다녀오면 병원비 몇 달치가 나가겠네. 이 말은 과장이 아니라 습관이 된다. 지갑이 얇아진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더 예민해진 것이다.
주요 사건은 여행사를 찾아간 자리에서 벌어진다.
상담 테이블 위에 일정표가 펼쳐지고 직원이 웃으며 말한다. 요즘은 이 코스가 제일 인기예요. 화면에는 바다, 야경, 고급 호텔 사진이 번쩍인다. 그런데 60대 고객의 시선은 사진이 아니라 가격표에 꽂힌다. 숫자를 확인한 순간 입꼬리가 내려간다. 이게 이렇게 올랐어요? 직원은 항공과 성수기, 환율과 현지 물가를 설명한다. 설명은 친절하지만 고객의 마음은 이미 한 발 물러선다. 그 자리에서 일정표는 얇아지고 옵션은 줄고 결국 문장이 바뀐다. 가까운 데로 할까요?
놀라운 디테일은 이 계산이 단순히 아낀다가 아니라 지킨다로 바뀌었다는 점이다.
60대에게 남은 돈은 미래의 여행비가 아니라 미래의 안전망이다. 병원, 약, 돌발 상황, 가족의 일까지 고려하면 한 번에 큰 지출이 주는 불안이 커진다. 그래서 어떤 임엔 여행 예산을 적어놓고 그 옆에 의료비 예상치를 함께 적는다. 두 숫자를 나란히 놓는 순간 여행은 사치가 아니라 선택지 중 하나가 된다.
여기서 공개적 논쟁이 생긴다.
은퇴했으면 즐겨야지 라는 말과 은퇴했으니 더 조심해야지 라는 말이 충돌한다. 그 충돌 속에서 등장하는 개념이 있다. 생애주기 소비. 젊을 때는 미래 소득이 기대되니 소비가 공격적일 수 있지만 은퇴 후에는 소득이 제한되니 소비는 방어적으로 바뀐다. 60대의 해외여행 감소는 욕망의 소멸이 아니라 소비 전략의 전환일 수 있다.
그래서 조사에서 흔히 등장하는 답변이 나온다.
여행비를 의료비나 생활비로 남기는 게 더 현명하다. 이 말은 포기가 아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세운 결과다. 그리고 이 재정의는 행동을 바꾼다. 해외 대신 국내를 선택한다. 멀리 이동하지 않아도 되는 곳, 아프면 바로 병원에 갈 수 있는 곳, 언어 걱정 없는 환경. 기준이 바뀌자 목적지도 바뀌고 여행의 형태도 달라진다.
그렇게 60대의 발걸음은 멀리서 가까이로 옮겨간다.
해외 대신 국내. 이유는 단순한 애국심도 갑작스러운 취향 변화도 아니다. 이동이 짧아지면 몸이 덜 소모되고 익숙한 언어가 있으면 마음이 덜 닳고 의료 접근성이 가까우면 불안이 줄어든다.
그래서 어떤 이는 산을 택한다. 새벽 공기가 차게 폐로 들어오는 순간 이 정도면 충분해 라는 만족이 생긴다. 어떤 이는 온천을 택한다. 물이 피부에 닿는 소리, 타일 위에 울리는 발소리, 사람들 사이의 짧은 인사. 낯섦 대신 안정이 풍경이 된다.
주요 사건은 동래 문화센터에서 벌어진다.
가상여행 체험이라는 안내문이 붙고 60대 참가자들이 조심스럽게 헤드셋을 쓴다. 처음에는 웃음이 나온다. 이거 어지러운 거 아니야? 누군가는 머리를 흔들고 누군가는 안경 위에 기기를 맞추느라 애를 쓴다. 그런데 화면이 켜지는 순간 표정이 바뀐다. 파도가 눈앞에서 부서지고 낯선 도시의 광장이 펼쳐지고 하늘을 가르는 새의 그림자가 바닥에 떨어진다. 그들은 잠시 말이 없다. 놀라운 디테일은 이 침묵이 포기한 사람의 침묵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도착한 사람의 침묵이라는 점이다. 체력 부담 없이, 위험 없이, 줄을 서지 않고도 세계를 보는 순간. 누군가는 작게 말한다. 와, 진짜 많네.
여기서 논쟁이 열린다.
그게 여행이냐, 화면이지 라는 비판이 나오고, 내 몸이 감당할 수 있는 방식이면 그게 여행이지 라는 반박이 따라온다. 이 논쟁의 핵심에는 디지털 격차가 있다. 어떤 이들은 기술이 시니어를 소외시킨다고 말하고, 또 다른 이들은 기술이 오히려 시니어에게 새로운 문을 열어준다고 말한다. 관찰자는 두 입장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본다. 공항 키오스크 앞에서는 부담이 되던 기술이 집 근처 체험관에서는 안전한 이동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결국 기술은 선도 악도 아니고 맥락에 따라 부담이 되거나 해방이 된다. 그래서 여행의 정의가 흔들린다. 비행기를 타야만 여행인가? 국경을 넘어야만 경험인가? 60대는 이제 얼마나 멀리 갔는가 보다 얼마나 편안했는가를 기준으로 삼는다. 가까운 산과 온천, 가상여행 체험은 그 기준에 정확히 맞는다. 그리고 이 변화는 사람들의 오해와 맞부딪히며 마지막 결론으로 흘러간다. 그러나 아직 많은 사람들은 이 흐름을 오해한다. 이제 늙어서 못 가는 거지. 요즘은 의욕이 없어서 그래. 공항 출국장의 빈자리를 그렇게 해석하면 마음은 편해진다. 남의 삶을 단순한 말로 정리해버리면 복잡한 현실을 들여다볼 필요가 없으니까. 하지만 관찰자는 그 말들이 어딘가 불평하다는 것을 안다. 60대는 약해진 것이 아니다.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게 된 것이다.
젊을 때는 무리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배웠지만 이제는 무리가 곧 회복 불가능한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조심해진 것이다.
여행업계 전문가들은 말한다.
어르신 친화적인 여행이 필요하다고. 의료 지원이 포함된 일정, 이동이 적은 프로그램, 대기 시간이 최소화된 동선. 듣기만 해도 그럴듯하다. 그런데 관찰자는 여기서 한 번 더 묻는다. 과연 해외여행이어야만 할까? 행복한 노후의 기준은 얼마나 멀리 갔느냐가 아니다. 얼마나 편안했느냐다. 60대는 이미 알고 있다. 무리한 도전보다 지속 가능한 즐거움이 더 중요하다는 것에. 주요 사건은 아주 조용한 결론으로 닫힌다. 한 60대 여성이 친구의 해외 가자는 메시지를 한참 바라보다가 답장을 보낸다. 이번엔 가까운 데서 쉬자. 그 한 문장에 모든 계산이 담긴다. 언어 걱정 없는 환경, 안정된 의료 접근, 내 몸이 감당하는 거리. 놀라운 디테일은 그 답장을 보낸 뒤 표정이 밝아진다는 점이다. 포기한 얼굴이 아니라 기준을 다시 세운 얼굴이다. 이것이 바로 선택의 진화다. 남들이 좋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편안한 것이 무엇인지 그 질문을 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집단적 환상처럼 굳어있던 은퇴하면 멀리 떠나야 한다는 약속이 내가 편안한 곳에서 오래 즐기자로 바뀌는 순간이다.
마지막 장면은
페이드아웃처럼 잔잔하다. 공항 대신 동매의 낮은 산길, 짧은 숨과 바람소리, 그리고 온천탕의 물결. 누군가가 웃으며 말한다. 멀리 안 가도 오늘은 꽤 좋다. 어쩌면 그 한마디가 60대 해외여행 감소의 진짜 이유를 가장 정확히 설명한다. 삶의 질이 낮아진 게 아니라 삶의 기준이 높아진 것이다.